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뚜껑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뚜껑을 살짝 덮어서 스파이더 형태가 아닌 일반 형태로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고, 와, 너무나도 예쁘게 잘 만들어진 모습이죠. 전세계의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미니카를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타임마이크로에서 이번에 새롭게 또 출시하게 된 두바이 경찰차 시리즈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마조렛에서 출시하게 된 새로운 데칼 형태의 두바이 경찰차, 즉 최신 형태의 두바이 경찰차 시리즈들이 이렇게 있는 부분인데요. 와, 어떤 미니카들인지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들은 마조렛에서 출시하게 된 두바이 경찰차 스페셜 에디션 새로운 신버전의 여러 형태의 멋진 럭셔리한 슈퍼카 경찰차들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 부분인데요. 자, 한번 개봉해서 하나하나씩 보도록 해볼게요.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메르세데스 벤츠 SLS AMG 버전이고요. 두바이 경찰차 버전인데 신데칼 버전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SLS AMG 벤츠 슈퍼카의 모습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쪽 위쪽 부분에 넓은, 약간 좀 차체가 넓은 게 특징이고, 클리어 파츠로 디테일하게 만들어진 부분이고, 벤츠 로고도 선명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옆에 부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두바이 경찰차의 새로운 데칼 형태가 잘 드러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 부분 보시게 돼도 벤츠 로고와 그리고 폴리스, 그리고 아랍어로도 경찰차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예전에 출시하게 된 제품하고는 약간 데칼의 형태라든지 데칼의 형태가 다르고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소장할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네요. 두 번째로 만나보게 될 제품은 짜잔, 메르세데스 AMG G63, 우리가 지바겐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경찰차의 모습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런 두바이 경찰차 새로운 로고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지바겐, 여러분 그 마조렛의 지바겐 그 금형 그대로 만들어준 부분이라서 이 브라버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 똑같은 형태의 금형이지만 이런 다른 데칼 형태로 이렇게 표현해준 부분이기 때문에 가성비는 굉장히 좋고 예쁜 미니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두바이 경찰차 로고가 예전에 그 데칼 형태가 더 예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인데, 이것도 나름대로 이제 좀 독특하고 두바이 경찰차의 아이덴티티를 잘 드러내는 것 같네요. 위쪽 부분에 경광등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뒤에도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런 휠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가성비 좋고 디테일하게 만들어준 부분입니다. 앞쪽 부분에 클리어 파츠 그리고 브라버스 로고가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네요. 만나보게 될 미니카들은 이제 두바이 경찰차 시리즈 중에서 다섯 개가 한 개의 세트로 되어 있는 스페셜 에디션, 그런 두바이 슈퍼카 시리즈들의 모습이고, 예전부터 제가 국내에 이제 들어온 두바이 경찰차 시리즈들을 많이 이제 리뷰를 한 편인데, 이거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5개가 예쁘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만으로 이제 개봉하지 않고 소장해도 너무 좋은 제품이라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씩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여러분 5종의 슈퍼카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먼저 보시게 되면은 예전에 출시했던 제품하고 먼저 비교를 해보자면, 머스탱도 보시게 되면 약간 다른 형태의 금형으로 되어 있고, 파나메라도 다른 형태의 금형으로, 예전 제품하고는 다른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운 금형이 추가되었는데, 맥라렌, 맥라렌이 원래 없었던 그 금형인데 이번에 새롭게 추가돼 가지고 두바이 경찰차 시리즈에도 이렇게 나오게 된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아벤타도르 경찰차도 있고 벤틀리도 이렇게 있는 부분인데, 이전 시리즈하고는 다르게 이제 저번에는 이제 그 10개 정도로 이제 출시가 됐었던 부분이거든요. 여기 보시게 되면 나와 있는데 10개 정도의 시리즈로 이제 출시가 됐었던 부분인데, 이번에는 보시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종만 이렇게 출시가 된 부분이에요. 그러면은 보시게 되면 이제 어떤 차종이 빠졌는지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SRT 바이퍼, 그리고 까마로, 그 다음에 아우디 R8, 이 차종이 빠지고 이제 맥라렌이 들어간 거고요. 이 머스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금형 형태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제품으로 이렇게 바뀌게 된 부분이고, 파나메라도 바뀌었던 부분이고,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은 될 것 같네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하게 된 두바이 경찰차 시리즈들은 아무래도 이게 여러 가지 영향이 있었겠지만 두바이 경찰차가 이제 다른 차종으로 이제 막 많이 바뀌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새로운 금형을 이제 개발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으니, 그래서 마조렛에서 이제 이 정도 7종으로 이제 출시하지 않았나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머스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문이 열리는 기능이 있는 부분이고, 위쪽에 경광등 표현, 앞쪽 부분에 날렵하게 달려가는 말과 그리고 이 클리어 파츠로 이렇게 표현해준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 뒤쪽 부분도 스포일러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네요. 그 다음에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뒤쪽 부분에 이렇게 마조렛 사의 제품과 호환할 수 있는 그런 후크가 이렇게 달려있는 부분이고, 양쪽에 이렇게 문이 열리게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 부분에 클리어 파츠로 포르쉐 파나메라 특유의 모습을 잘 표현을 해준 그런 모습이고요. 아마 가장 좋아할 만한 차종인 맥라렌 675LT 이 제품은 보시게 되면은 앞쪽 부분에 클리어 파츠이고, 이게 사실 맥라렌은 이게 휘어져 있는 이 곡선 라인을 표현하는 게 쉽지 않은 부분인데 상당히 디테일하게 만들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위쪽 부분에 클리어 파츠로 이제 경광등 표현해 준 부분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전 버전의 이제 두바이 경찰차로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역시나 이전 제품하고 다르게 굉장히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인데, 이런 새로운 데칼이 들어감에 따라서 좀 약간 차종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이제 달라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지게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앞쪽 부분에 LED 램프를 이렇게 딱 들어가서 클리어 파츠로 예쁘게 만들어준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벤틀리도 보시게 되면 양쪽에 문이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 부분에 이런 벤틀리 로고라든지 위쪽 부분 이런 마조렛 특유의 이런 느낌들을 잘 살려서 예쁘게 만들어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품을 구매하실 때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이 제품은 이제 좀 이 5개의 세트, 차 5종의 세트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낱개로 판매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이 중에서 없는 차종이 여러분들 보시면 딱 아시겠죠? 바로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만 없고 나머지는 다 이제 낱개로 판매를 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마트에서 잘 찾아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차종만 골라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전 제품들하고 이제 몇 가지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이전에 이제 제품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보시면은 확연하게 차이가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오, 둘 다 너무 예쁜데, 저는 옛날 데칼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지금 데칼도, 신데칼도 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정말 제가 좋아하는 차종이라 그런지 정말 예쁘게 마조렛이 잘 만들어준 것 같네요. 오늘 특별하게 하나 더 소개해드리자면요, 두바이 경찰차 중에서도 헬기가 들어가 있는 추격자 세트인데요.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고요. 상당히 재밌는 세트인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아까 SLS AMG GT와 다르게 그냥 벤츠 AMG GT의 모습이고, 양쪽에 이렇게 문이 열리게 되어 있고 무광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네, 범인들의 차량이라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 부분인데, SRT 바이퍼 제품하고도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단 한 가지, 요 헬기 때문인데요. 네, 사실 두바이 경찰차 데칼이 들어가 있는 마조렛 제품 헬기가 이 제품에만 들어있기 때문에 희소가치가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구매하게 된 제품입니다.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이 버전으로도 무슨 낙타 들어가 있고 뭐 이런 세트도 있는 부분인데, 그 제품은 제가 가성비를 생각해서 구매하지 않았는데, 그 제품도 이제 여러분들이 마트에서 보시게 되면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제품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데칼 부분이 이제 분홍색, 약간 선홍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이 제품하고도 조금 차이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자면 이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 마조렛에서 흔히 많이 사용하는 경찰 헬기용 금형에다가 두바이 경찰차 데칼을 입혀가지고 아주 멋스럽게 만들어준 부분인데요. 보통 아이들이 이제 뭐 경찰 추격전 이런 거를 한다고 생각하면은 이 경찰 헬기가 꼭 빠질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준 그런 제품이라고 보여지고, 이 무광 블랙의 이 AMG 제품이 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들고, 앞쪽 부분에 클리어 파츠라든지 이런 것들도 너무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준 부분이라서 만족스럽고, 이런 무광 블랙의 범인 잡는 컨셉 뭐 이런 것들도 너무 재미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해당 제품은 사실 좀 개봉하기보다는 개봉하지 않고 그냥 소장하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미니카TV하고 함께 이렇게 두바이 마조렛에서 출시하게 된 새로운 두바이 경찰차 시리즈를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의 제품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MINICAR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